남극의 두꺼운 얼음 아래 과학자들은 알프스만큼 높은 광대한 산맥을 발견했습니다. 이 산맥은 2마일의 얼음 아래에서 보존되어 있습니다. 근처에서는 위성 이미지가 얼어붙은 지형에 완벽하게 형성된 타원형을 드러냈습니다. 어떻게 나무가 없는 대륙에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감부르체프 산맥입니다. 동남극의 얼음 시트 깊숙한 곳에는 과학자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감부르체프 아래덜음 산맥으로 2마일이 넘는 곳에 얼음 아래에 묻혀있는 숨겨진 산맥입니다. 이 봉우리들은 유럽 알프스와 비슷한 높이를 가지고 있으며 약 750마일에 걸쳐 뻗어 있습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지질학적 이해를 거스릅니다. 이 산맥은 화산 활동이나 산맥에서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지각 충돌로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수천만 년 동안 얼음층 아래에 보존된 것이 연구자들을 가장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십 년 동안 남극은 라르센 B 빙하와 같은 대규모 얼음 선반 붕괴를 경험했습니다. 이는 생태학적 변화를 촉발하고 고립된 환경을 열어 고대 미생물 생명을 드러냈습니다. 이들 중 일부 미생물은 수백만 년 동안 밀폐되어 있었으며 지구의 다른 곳에서는 발견되지 않은 것들로 생물학자와 기후 과학자들 사이에서 흥분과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신비만이 남극의 얼음 아래에 묻혀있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 속 그림자 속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2. 나치 기지 211 신화입니다. 남극에 대한 가장 지속적이고 논란이 많은 이야기 중 하나는 독일 원정대가 30년대 후반에 세웠다고 전해지는 기지 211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38년에서 39년 사이에 나치 원정대가 남극으로 항해하여 퀸 모드랜드의 일부를 주장하고 뉴스바비아 또는 노이슈 바벨란드라고 이름 붙인 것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건은 점점 더 극단적인 이론을 낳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얼음 아래 깊숙한 곳에서 독일 탐험가들이 거대한 아래덜음 동굴 시스템을 발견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이곳이 아돌프 히틀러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도망친 곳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역사학자와 과학자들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나치와 남극의 연결은 여전히 신화의 영역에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알프레드 베게너 연구소가 운영하는 현대 독일 연구기지 노이마이어 스테이션 3입니다. 이곳은 2009년부터 대기 연구, 지구 물리학 및 기후 과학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 비밀 작전이 아닙니다. 얼음 아래 전설이 남아있는 동안 지표 위에 한 불타는 거인은 매우 현실적이며 결코 잠들지 않습니다. 3. 에레부스 화산입니다. 남극의 가혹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로스섬은 로스해에 위치한 4개의 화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에레부스 산만이 활동 중이며 지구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활성 화산입니다. 이 화산은 2041년에 영국 탐험가 제임스 클락 로스가 남극 극 지역을 탐험하는 동안 발견했습니다. 에레부스 산은 지속적인 용암 호수를 가진 몇 안 되는 화산 중 하나이며 그 활동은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관찰되어 왔습니다. 2020년에는 큰 폭발이 확인되지 않았지만 작은 폭발 사건과 지속적인 가스 배출이 과학자들을 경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화산은 빙하와 얼음 선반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남극 자기 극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동했지만 로스 섬은 지자기 연구의 주요 관측 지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남극 전역에서 증가하는 지열 신호가 감지됨에 따라 과학자들은 에레부스에서의 미래 폭발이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불가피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위협이 지구 내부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단서들은 상상할 수 없는 힘으로 남극에 충돌한 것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4. 윌크스랜드 충돌 분화구 가설입니다. 동남극의 광대한 지역인 윌크스랜드의 얼음 아래 깊숙한 곳에서 과학자들은 거대한 중력 이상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고대의 거대한 충돌 분화구가 존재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이 형성물은 3km 이상의 얼음 아래에 묻혀 있으며 지구에서 가장 탐험되지 않은 신비로운 구조 중 하나입니다. 나사의 드레스 미션의 위성 데이터는 직경이 약 480km인 원형의 우울한 함몰을 드러냈습니다. 만약 확인된다면 이는 남아프리카의 브래드포르트 분화구보다 더 큰 것이 되어 현재 지구에서 가장 큰 검증된 충돌 지점으로 알려진 브래드포르트 분화구의 직경 약 300km를 초과하게 됩니다. 이 구조를 유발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물체는 최대 50km에 달했을 것으로 보이며 이는 공룡의 멸종과 관련된 소행성과 비교할 때 상당히 큽니다.
그러나 이 구조는 밀집된 남극 얼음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 직접적인 시추나 이미징으로 그 기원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상 현상의 규모와 대칭은 여전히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이 지구의 먼 과거에서의 대재앙 충돌의 상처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것일까요? 그리고 얼음은 단순히 우주적 상처를 숨기지 않고 고대 생태계에 대한 창을 제공하는 생명체를 보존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실 수 있다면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욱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5. 킹 조지 섬에 미라화된 펭귄들입니다. 남극의 얼음으로 덮인 최전선은 단지 얼어붙은 풍경만 숨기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변화하는 지구에 대한 단서를 지닌 고대 생명의 유해를 품고 있습니다. 킹 조지 섬, 남극반도의 북쪽 가장자리에 위치한 이곳에서 과학자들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섬의 얼음 속에서 수세기 동안 보존된 6마리의 미라화된 펭귄 유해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 발견은 뉴사우스웨일스 대학교, 플로리다 북부대학교, 그리고 호주 남극부의 연구자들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팀은 6주에 걸쳐 영구 동토층을 파내며 펭귄의 몸뿐만 아니라 그들의 둥지의 잔해도 회수했습니다. 발견된 종은 아델리 펭귄이나 젠투 펭귄일 가능성이 높으며 제국 펭귄보다 훨씬 더 남쪽에 사는 종입니다. 이 얼어붙은 표본은 홀로세 시대에 해당하며 마지막 빙하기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 새들이 무엇을 먹었는지입니다. 분석 결과 작은 물고기, 크릴, 홍합, 그리고 아마도 다시마의 흔적이 발견되어 풍부하고 다양한 식단을 암시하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남극 환경과는 매우 다른 환경을 나타냅니다. 펭귄이 이곳에서 한때 살았던 것을 알려준다면 다음 생물들은 오늘날 가장 혹독한 환경에서 생명이 어떻게 적응하는지를 드러냅니다. 6. 남극 버섯입니다. 눈으로 덮인 토양 깊숙한 곳에서 다른 종류의 생명이 조용히 번성하고 있습니다. 추위에 적응한 곰팡이들입니다. 이 남극 곰팡이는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대부분의 생명체를 파괴할 조건에서 기능하도록 진화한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의 대사 시스템은 영하 20도 이하의 온도에서 작동하도록 미세 조정되어 있습니다. 어떤 종은 따뜻한 환경보다 추운 환경에서 더 빨리 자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곰팡이가 거의 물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수분 저장 없이도 건조하고 미네랄이 풍부한 남극 토양에서 자생하는 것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의 회복력은 극심한 동결과 극한의 건조를 견디게 하며 이는 어떤 형태의 생명에서도 드문 생존 전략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불안한 것은 영국 남극 조사팀과 칠레 과학팀이 발견한 것입니다. 특정 남극 곰팡이는 석유 화합물을 분해할 수 있으며 인근 연구기지에서 유출된 연료를 먹고 자랍니다. 이는 기름 유출에 대한 생물 복원 기술의 가능성을 열어주지만 오염과 온난화의 영향을 받는 세계에서 이러한 미생물이 어떻게 진화할지에 대한 질문도 제기합니다. 과학자들이 이러한 슈퍼곰팡이를 전 세계적으로 재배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서 청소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다음 큰 돌파구를 영감을 줄지도 모릅니다. 7. 피라미드 모양의 산들입니다. 위성 이미지는 남극 전역에서 이상한 특징들을 계속 드러내고 있지만 엘스워스 산맥 근처에서 발견된 피라미드 모양의 산들만큼 논란이 많은 것은 없습니다. 뚜렷한 기하학적 각도와 거의 완벽한 대칭을 가진 이 봉우리들은 강렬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학자들은 수백만 년의 침식 과정을 통해 이들이 형성되었다고 설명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더 논란의 여지가 있는 기원을 제안합니다. 일부는 이 구조가 고대 문명의 잔재일 수 있다고 믿으며 다른 이들은 외계 활동과 연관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날카로운 형태가 동결해동 침식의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낮 동안 녹은 물이 바위에 스며들고 밤에는 얼어붙어 팽창하여 천천히 돌을 쪼개는 과정입니다. 이 자연적인 과정은 끊임없는 바람과 빙하의 움직임과 결합되어 가장 단단한 바위조차도 각진 봉우리로 형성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4개의 주요 피라미드 모양 구조를 식별했으며 모두 유사한 마모 패턴을 보이고 같은 암석 유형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고립된 위치와 기이한 형태로 인해 여전히 질문이 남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지질학적 우연일까요? 아니면 훨씬 오래되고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의 징후일까요? 남극은 단지 얼음 아래의 것만이 아니라 자연이 그렇게 정밀한 기하학을 보여주는 곳이기도 하며 마치 다른 세상에서 온 것처럼 느껴집니다. 8. 운석과 완벽한 직사각형 빙산입니다.
남극은 항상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중 일부는 최근의 것이 아닙니다. 일부는 이륙한 2000년대 초반부터 남극에서 운석이 발견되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확인된 첫 남극 운석은 2009년에 일본 연구팀에 의해 야마토 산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행성과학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었고 남극이 수천 년 동안 얼음 속에 보존된 우주 암석의 자연 저장소임을 드러냈습니다. 수십 년 후 남극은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2018년 10월 라르센 씨 빙하 위를 비행하는 동안 나사의 얼음 다리 작전팀은 경이로운 이미지를 포착했습니다. 그것은 가장자리가 너무 곧아서 마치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대한 직사각형 빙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디자인의 유물도 아니었고 자연의 날카로운 모습이었습니다. 메릴랜드 대학교의 빙하학자 켈리 브런트에 따르면 이 빙산의 깔끔한 기하학은 테이블형 빙하의 분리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압력 균열이 얼음 속에서 직선으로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남극의 풍경은 단순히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고대의 과정과 깊은 구조적 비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얼음은 움직이거나 깨지지 않고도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노래할 수 있습니다. 9. 노래하는 얼음입니다. 남극의 로스 얼음 선반의 외딴 지역에서 과학자들은 무시무시하면서도 드러내는 현상인 노래하는 얼음을 감지했습니다. 이 소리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바람이 압축된 눈의 상층부인 피른층을 가로지를 때 생성됩니다. 이 상호작용은 얼음 선반을 거대한 자연 악기처럼 진동시켜 저주파 지진음을 방출합니다. 이 저주파 신호는 센서에 의해 기록되었으며 2015년에 처음으로 포착되고 2018년에 지구 물리학자 줄리앙 샤퓨에 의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이 소리는 일반적으로 인간의 청각 범위 아래에 있지만 가청 주파수로 변환될 수 있어 얼음 위를 맴도는 유령 같은 윙윙거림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음향의 이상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이제 이러한 진동을 비침습적인 모니터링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주파수는 온도, 바람, 녹는 패턴, 심지어 표면 아래의 구조적 변화에 따라 변하며 얼음 선반에 대한 내장된 경고 시스템처럼 작용합니다. 남극의 기후가 계속 진화함에 따라 얼음은 단순히 갈라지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경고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이상한 멜로디가 얼음 속을 메아리치는 동안 계곡 깊숙한 곳에서는 매우 다른 종류의 메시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돌에 새겨진 것입니다. 10. 맥머도 건조 계곡 근처의 화석들입니다. 남극의 맥머도 건조 계곡 깊숙한 곳에서 지구에서 가장 건조하고 추운 사막 중 하나인 이곳에서 과학자들은 대륙의 고대 과거에 대한 놀라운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광대한 트랜스 안타르틱 산맥 내에 자리 잡은 이 계곡들은 거의 눈과 얼음이 없습니다. 그들의 황량한 토양은 고대 호수 바닥과 이 차가운 비가 내리지 않는 지역에서의 지속적인 증발의 결과로 마그네슘과 칼륨염으로 풍부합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을 진정으로 놀라게 한 것은 표면 아래에 무엇이 있는가였습니다. 화석화된 목재 식물과 잎자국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50에서 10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그 당시 남극은 따뜻하고 숲이 우거져 있었으며 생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나무들은 다른 곳에서 떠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대신 고대 초대륙 곤드와나의 일원이었던 시기에 이곳에서 자란 것입니다. 이 발견은 남극의 이야기를 새롭게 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 중 하나가 한때 생명으로 가득 찬 생태계였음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극적인 기후 변화가 여기서도 일어난 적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고대 숲보다 더 놀라운 것은 거의 46km의 끊임없는 얼음 아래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11. 보스토크 호수입니다. 거의 46km의 남극 얼음 아래에는 수백만 년 동안 표면과 차단된 물이 있습니다. 보스토크 호수는 대륙에서 가장 크고 깊은 아래덜음 호수입니다. 그 존재는 2000년대 60년대와 70년대의 원정 중에 지진 데이터를 분석한 소련 지리학자 안드레이 카피차에 의해 처음 제안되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의 레이더 이미징이 얼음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할 때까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250km 길이와 50km 너비의 광대한 액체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지각의 함몰에 위치하고 있으며 퇴적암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퇴적물이 얼음이 녹으면서 퇴적된 것인지 아니면 남극이 얼어붙기 전의 시기에 형성된 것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들이 빙하기 이전의 것이라면 보스토크 호수는 1500만 년 이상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2012년의 돌파구에서 러시아 연구자들은 호수 바로 위에서 시추하여 고대 물 샘플을 회수했습니다. DNA 분석 결과 총 어둠 속에서 엄청난 압력 아래 산소 없이 생존하는 미생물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보스토크 호수에서 무엇을 먼저 탐험하고 싶으신가요? 외계 생명체 같은 미생물일까요? 아니면 과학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더 큰 것일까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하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12. 남극에 숨겨진 아틀란티스입니다. 이상한 남극 발견을 탐험할 때 아틀란티스라는 역사상 가장 자극적인 전설을 다루지 않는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그의 대화록 티마이오스와 크리티아스에서 아틀란티스를 설명했습니다. 아틀란티스는 그의 시대보다 9,000년 이상 전에 존재했던 고급 섬 왕국이라고 전해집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그것은 단 한 번의 대재앙 사건으로 바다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그 이후로 잃어버린 문명에 대한 아이디어는 수세기 동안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현대 이론가들은 남극으로 눈을 돌려 극 이동이나 지각 이동이 고대 도시를 그 방대한 얼음 시트 아래에 숨겼을 것이라고 제안합니다. 위성 이미지와 레이더 스캔을 사용하여 연구자들은 비정상적인 아래덜음 특징, 직선 능선, 대칭 지형 및 거대한 동굴을 식별했습니다. 일부는 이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구조와 유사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주류 지질학자들은 이러한 형태가 자연적인 얼음 흐름, 지각의 균열 및 침식의 결과라고 주장하며 인간의 개입에 대한 증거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남극 얼음 아래에서 확인된 인공 유물이나 인위적인 형성물은 없습니다. 하지만 아틀란티스가 얼음 아래 묻힌 신비라면 한 고대 지도는 예상치 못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13. 피리 레이스 지도, 2513년. 고대 지도 세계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역사적 유물 중 하나는 2513년에 오스만 제국의 제도기자 지도 제작자인 피리 레이스가 편집한 피리 레이스 지도입니다. 가젤 가죽 양피지 조각에 그려진 이 지도는 서부 아프리카의 일부, 남미의 동부 해안선 및 북대서양의 일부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가 그 당시의 지리적 정밀성뿐만 아니라 그것이 기반이 되었을 수 있는 신비로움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일부 연구자들, 특히 20세기 저자 찰스 해프굿은 피리 레이스 지도가 얼음 시트가 없는 남극 해안선의 일부를 보여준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론에 따르면 제독은 수천 년 전에 대륙을 지도화한 고대 해양 문명의 훨씬 오래된 원본 지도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류 역사학자와 지도 제작자들은 이 아이디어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해프굿이 식별한 육지가 오히려 16세기 초 항해에서 일반적인 남미의 남쪽 끝에 왜곡된 모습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주장합니다. 피리 레이스 지도가 남극을 묘사하고 있다는 학문적 합의나 증거는 없습니다. 얼음이 없는 남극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지도는 호주를 포함하지 않는데 이는 유럽인이 17세기 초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대 출처를 참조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현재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 위성들은 마치 양피지가 필요 없는 것처럼 픽셀과 정밀도로 동일하게 당황스러운 형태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14. 2012년 위성 타원형 구조. 2011년에 남극에서 촬영된 가장 당혹스러운 위성 이미지 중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이 이미지는 고해상도 위성에 의해 촬영되었으며 동남극의 얼음 속에 내장된 이상한 타원형 형성을 드러냈습니다. 이 지역은 너무 외진 곳이라 알려진 인간 활동이 기록된 적이 없습니다. 이 구조는 대략 120m 너비로 동심원 형태를 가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처음에 이것이 인위적인 구조물일 수 있다고 의심했습니다. 더 자세히 살펴본 결과 연구자들은 이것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이론을 재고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카타바틱 바람에 의해 조각된 더 자연적이지만 여전히 매우 특이한 설명을 제안했습니다. 이 바람은 밀도가 높은 차가운 공기가 극고온에서 높은 고도로 모여들고 중력으로 인해 아래로 흐를 때 형성됩니다. 공기가 얼음 위를 빠르게 하강할 때 표면을 쓸어내며 사스트룩이라고 알려진 단단한 바람에 의해 조각된 능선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눈 형성물은 일반적으로 좁고 날카로운 가장자리를 가지지만 완벽한 타원형을 형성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리고 이상한 것과 설명할 수 없는 것 너머에는 더 긴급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15. 급속한 얼음 시트 녹음입니다. 지난 100년 동안 지구의 기후는 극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0년 동안 과학자들은 남극 해빙의 급격한 감소를 관찰했습니다. 이는 수십 년 동안의 상대적 안정성에서 벗어난 추세입니다. 2019년과 2015년 사이에 얼음 면적이 변동했지만 나사와 국립눈 및 얼음 데이터 센터의 데이터에 따르면 2016년 이후 해빙은 기록적으로 낮아졌습니다. 이 붕괴를 촉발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원인은 여전히 밝혀지고 있지만 여러 가지 우려스러운 요인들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해류가 따뜻한 물을 떠있는 얼음 선반 아래로 밀어내어 아래에서 침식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극 위의 오존 구멍은 바람 패턴을 변화시켜 해양 순환을 강화하고 열이 분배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다른 위협은 육상의 얼음이 녹는 것입니다. 빙하와 광대한 남극 얼음 시트가 질량을 잃으면서 그 결과로 생성된 녹은 바다로 들어가 염도를 변화시키고 대륙의 빙하를 지탱하는 얼음 선반을 약화시킵니다. 일단 이 선반이 붕괴되면 얼음 흐름이 가속화되어 해수면 상승을 직접적으로 촉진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서남극 얼음 시트만 해도 완전히 녹으면 전 세계 해수면을 3m 이상 상승시킬 수 있는 얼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환점이 넘어서면 이 과정은 되돌릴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비디오를 즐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비디오를 클릭해주세요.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